창이 살짝 이상함을 느끼는데요. 좀 줄여볼까요? 이렇게 하고 대충 이 정도만 하면 되겠죠? 오, 여러분 이것이 중국 서버예요. 이것이 중국 서버. 알다가도 모를 중국 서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크리스티아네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로젠실, 로젠실은 죽지 않았고, 그 다음에 안드리오가 일 픽으로 뽑네요. 이 오른쪽 분 같은 경우는. 아, 지금 한섭 기준으로 살아남은 캐릭터들이 그래도 한 다섯 명을 제외하고는, 다섯 명에서 여섯 명 정도를 제외하고는 그래도 많이 살아남아 있는 것을 지금 확인을 할 수 있죠? 많이 살아남아 있는 것을. 텍스트 그거 써둘까? 텍스트, 텍스트. 지금 이백삼십육 등, 이천삼십일 점. 이렇게 하고, 이게 투명도를 빵으로, 아니? 배경인가? 이렇게 하면은 보이죠? 일단 밴 픽이 엄청 delay가 되고 있는데, 일단 에스피 베르나르트가 두 번째 픽으로 나왔네요. 에스피 베르나르트가 확실히 물리 딜러 상대로는 단단한 모습을 좀 보여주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 나미안가? 얘 있잖아요. 이 파란색 머리 얘한테는 한 방에 죽더라고요. 얘는 물리 공격인데도 데미지가 센 것 같아요. 수정단검 끼고 때리는데 베르나르트도 못 견디는 것 같아요. 모르는 캐릭터가 많네. 이게 그래도 그 한 다섯 명에서 여섯 명 정도 말고는 다 그래도 지금 현재 한국 서버에서 보이는 캐릭터이긴 하거든요. 지금 왜냐면 뭐 리나라든지 강신자라든지 아시엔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 물고기 엘프 엘프 그 다음에 안드리오, 이 다섯 개? 한 다섯 개 정도 말고는 다 한국 서버에 있는 캐릭터. 이 베르나르트, 이거 왜 베르나르트예요? 베르나르트, 베르나르트. 얘가 에스피 베르나르트입니다. 에스피 베르나르트. 생각보다 순위가 별로 안 밀려가지고 지금 당황을 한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원래 한 다섯 시 십 분인가? 다섯 시 십 분쯤에 제가 그 뭐냐 이천삼십일 점을 달성을 했는데 지금 벌써 거의 세 시간? 세 시간인가? 아, 네 시간. 네 시간이 지났는데도 지금 꼬작 십일 등밖에 안 밀려났거든요. 유저가 많이 줄어들, 그러니까 토너를 향해 달리시는 분들이 많이 줄어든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서민아레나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줄어든 거일 수도 있긴 하겠네요.
자, 긴토키는 네 번째 픽으로 나왔고 세 번째는 레온이었어요. 레온은 아무래도 로젠실에 있다 보니까 광보다는 단일기를 들어가지고 세탁기를 돌릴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왼쪽 분은 마지막 픽은 그냥 젤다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저는 하게 되네요. 마지막 픽은 리나가 나올까요? 근데 로젠실이 있어서 로젠실의 딜을 아 조금 힘들어 보이긴 하죠. 로젠실의 힐량을 무시하면서 광역기를 꽂기에는 지금 조합이 그렇게까지는 확 좋지는 않으니까 아마 그냥 리나가 단일기를 그냥 광역기 하나 단일기 이런 식으로 섞어들 가능성이 있어 보이네요. 왜냐면 일단 리나가 일단은 드래곤 슬레이브를 쓰게 되면 장판이 깔리게 되니까 그 장판 효과를 주기 위해서 뭐 광역기는 들 수는 있을 것 같긴 한데 올 광역기로는 가지는 않, 않을까, 가지는 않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하게 됩니다. 음, 웨탐 리스트 큰젤다. 그렇군요. 일단은 곧 있으면 경기가 시작이 될 것 같네요. 지금, 지금 한국 서버는 지금 현재 메타가 앞으로 한, 한 사, 오 개월은 더 간다라고 보시면 돼요. 앞으로 뽑을 만한 캐릭터가 거의 없어가지고 걔네들, 걔네들이 그리고 서민아레나에서 거의 등장도 안 해가지고 이게 아마 지금 현 메타에서 적응을 못 하시는 분들은 앞으로도 이게 적응이 안 된다면, 적응이 안 된다면 서민아레나가 좀 재미가 없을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적어도 그 리나, 그 마법소녀 리나 콜라보 때부터 본격적으로 그게 바뀌기 시작하거든요, 메타가. 그때부터 나오는 신규 캐릭터들이 죄다 그 이제 핵심 서민아레나 코어로 들어가는 캐릭터들인데 그 전까지는 거의 퇴물급 애들만 나오기 때문에 사실상 변화가 거의 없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지금 아직까지는 토너에 갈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는데요. 근데 지금 등수가 밀려나는 게 뭐 그렇게까지 밀려나지가 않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뭐 이대로라면은 토너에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역시 랑그릿사가 진짜 용병 하나만 잘 받으면은, 그러니까 랑그릿사의 떡상 방법이 용병도 있는 것 같아요. 진짜 크리스티아네가 이 용병 하나 받았다고 갑자기 티어가 올라갔어요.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랑그릿사는 알다가도 모를 게임인 것 같아요. 용병 하나 받았다고 갑자기 캐릭터의 티어가 달라졌어요. 그 다음에 베르나르트 같은 경우는 일단 철완을 들었네요. 철완.
私、完璧ですわ。
네, 마법소녀 리나는 단일기를 두 개를 들었어요. 단일기 두 개. 그다음에 긴토끼 바람칼날하고 각성기를 들었고, 아, 하긴 바람칼날이라는 선택지도 있긴 하네요. 저는 이때까지 긴토끼를 쓰면서 바람칼날을 들진 않았는데, 든다면 그냥 검혼을 들었는데 바람칼날이라는 선택지도 있긴 하구나. 일단 바람이 떴고, 그 다음에 에스피레온은 단일기를 들었습니다. 아, 근데 이거 패치해주는 거는 솔직히 말해서 저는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런데 이게 클릭을 했을 때, 클릭을 했을 때 그 범위도 나왔으면 어땠을까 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이게 우리가 또 이렇게 하면은 하나 둘 셋 넷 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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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계산을 해야 되잖아. 그렇기 때문에 그냥 이게 처음부터 이게 좀, 아, 이게 클릭을 했을 때 그, 오, 뭐야, 뭐야, 애들 다 어디 갔어? 아, 왼쪽으로 가서 못 봤네요.
無駄なあがきだ。
이게 또 능력치 십오 퍼센트인가? 십오 퍼센트인가 이게 증가시켜주는 거여가지고 십오 퍼센트 맞죠? 그렇기 때문에 그 뭐, 아, 아샤메르의 기사 버전이라고 볼 수 있겠죠? 기사 버전? 리나 각성? 아니, 리나가 드래곤, 아니, 이거 뭐 드래곤 슬레이브 반대말은 뭐죠? 라그나 블레이드인가요? 라그나 블레이드를 드는 비율이 좀 낮은 편이긴 해가지고 거의 관광 위주로 좀 많이 쓰긴 하더라고요. 베르나르트는 여러분들 이거 스킬로 검무, 그 다음에 공격기, 그 다음에 뭐 기절기로 바꿀 수 있는데 기절기로는 바꾸진 않을 것 같아요. 로젠실이 있기 때문에. 로젠실 같은 경우는 이거 스킨인데 영종투승이라고 보시면 돼요.
帝国に逆らう者は必ず撃つ。
오, 근데 이거 레온한테, 하긴 레온한테 안 줘도, 아, 근데 이게
水晶の の敵を倒 す のです。
잘하면 레온이 때리다가 죽을 수도 있지 않을까? 요즘 크리스티아네가요, 여러분들 성골, 그 다음에 거울 갑옷 뭐 이런 거 껴가지고 근접 공격을 받으면 상대를 같이 죽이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거 잘하면 때리다가 레온이 하늘나라로 떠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곱 칸이 됐죠? 아무것도 안 하고 톤 종료하게 되면은, 아니, 피해를 주지 않고 톤 종료하게 되면 바람이 걸리거든요.
ノーラ ンを踏みにじる者は必ず撃つ。
자, 레온의 그 사정거리가 하나, 둘, 셋, 넷. 아니, 잠깐만. 하나, 둘, 셋, 넷, 다, 땡. 그리고 하나, 땡, 둘, 셋. 여기까지는 일단 올 수 있네요. 그렇기 때문에 때리러 들어가지는 않았습니다. 때리러 들어가진 않았어요. 때리러 들어가지는 않았거든요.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하나, 둘, 셋. 일단 닿지는 않네요. 어차피 베르나르트도 방어력이 매우 높은 캐릭터이기 때문에 얘로는 잡기는 힘들어 보이죠. 음, 깜빼기 데스와.
私、完璧ですわ。
이거 솔직히 근데 늑대인간, 아, 늑대인간 스킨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이거. 아, 야, 이 늑대인간 어디 갔어? 늑대인간 어디 갔니? 아, 여기 생겼다. 늑대인간 너무 귀엽지 않습니까 이거? 개인적으로 엄청 귀엽다라고 생각하는데 한국 서버에는 언제 등장할지 궁금해요. 일곱 칸이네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얘가 제이동에 있던가? 너 아예 너무 신규 캐릭터들은 까먹어가지고 잘 모르겠네. 지금 일단은 오른쪽 분도 크게 싸울 마음이 없는 것 같고 왼쪽 분도 지금 크게 싸울 마음이 없는 것 같죠? 일단 오른쪽 분은 세탁기를 잘해야 되거든요. 근데 세탁기를 어, 로젠실 수정 메스를 끝나는 턴에 하려고 하는 것 같죠? 끝나는 턴에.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다? 다음 턴이다. 다음 턴에 묻지마 따지지마 돌격을 하겠다. 약간 그런 느낌도 있어요.
水晶よ、帝国の敵を倒すのです。
그러니까 수정일로 지금 특정 캐릭을 지금 리필을 시켜줬죠. 수정일을. 너무 시간 끌어, 아, 어떻게 될까? 아니면 그냥 가나? 참고로 제가 알기로는 젤다도 베르나르트를 원콤을 못 내는 걸로 알아요. 철환 들었으니까 더더욱 못 내는 걸로 알아. 그렇기 때문에 이 베르나르트가 지금 엄청나게 단단한 생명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거 바람이 걸려있는 상태에서 턴 종료를 하면 이동력 세 칸짜리로 바뀝니다. 정말 사기적인 장비예요. 어떻게 그러한 장비를 만들었는지 생각이 들 정도로 사기적인 장비다. 근데 공격력도 엄청 높네. 얘가 라그나로크를 끼게 돼가지고 공격력이 더 높아진 것 같아요. 지금 이 그레인실이 여기다 검을 꼽아가지고 레온을 잡을 수 없는 위치이기 때문에 레온이 전진 무빙을 했죠. 레온이 일단 전진 무빙을 했고 일, 이, 삼, 사, 오. 재행동이 있는지 봐볼까? 제, 아, C, 시트로 보는 게 낫겠다.
근데 이거 끄는 게 낫다. 이거 뭔가 좀 거슬린데요, 이거? 끄는 게 뭔가 더 깔끔한 것 같네요. 끄는 게. 저기도 일단은 바람이 떴고요. 안드리오는 일단 바람이 떴어요. 제가 안드리오의 스킬을 정확히 몰라가지고 음... 재이동 이동기는 이동기는 없는 건가? 아, 이동 있네요. 세칸 재이동 있네. 아, 너무 누땡 메타라 바꿀라고 낸 템인가? 오, 확실히 그럴 수 있네요. 확실히 킹능성 있는 멘트였어. 설득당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베르나르트가 재행동 세 칸이 있기 때문에 레온이 들어갔을 때 일단 따라는 들어갈 수 있거든요. 하나, 둘, 셋, 넷. 여긴 안 되는데. 근데 리나가 뒤따라서 못 들어온다라는 게 좀 아쉽네요. 그래서 리나를 빨리 턴 종료를 한 모습이죠. 그 다음에 긴토키도 바람이 떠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하나, 둘, 셋, 넷, 다여. 그 다음에 분노하면 하나, 둘, 하나, 둘, 셋. 범위는 다요. 그래서 타이밍 봐가지고 들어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수정 힐이 또 끝나는 턴이어가지고 레온이 들어갔을 때 세탁기를 잘 돌려줘가지고 만약 탱커가 벗어나게 되면 오!
レー ゲンブルクのために。
이거 들어갈 수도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근데 그랜실은 일단 수정 힐은 있거든요. 근데 레온은 일단 들어가면 죽어요. 그냥 진영 파괴가 목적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냥 베르나르트를 그냥 대기를 또 누를지, 그런 다음에 레온이 그냥 들어갈지, 아니면 그냥 들어가고 베르나르트가 뒤따라 들어갈지 어떻게 될지는 봐야 될 것 같네요. 근데 레온이 어차피 죽으면 긴토끼가 하나 둘 셋 넷 다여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와가지고 일단 추가로 바람 칼날 공격 같은 거는 해줄 수 있거든요. 어떻게 될지 봐야 될 것 같아요. 오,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레게네게 구엔스게나. 이거 이거 야, 이거 모션, 모션은 봐야지. 이게 어, 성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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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여러분 레온 죽을 것 같아요. 개차쿠 엔스케. 오, 안 죽었어.
仮面に泥を塗るだけに も私を侮らないでほしいですわ。
야, 육만이라는 힐을 넣었는데 레온이 안 죽었네요. 와, 근데 어어, 야, 너무 많이 달았어. 레온이 살아도 산 게 아니에요. 데미지는 일단 시원하게 들어갔거든요.
이게, 이게 아마 그, 이 기마병이 좀 많이 정리를 해줬나봐요. 섞어, 섞어. 오오오, 오, 섞기, 섞기가 아주 베스트가 됐어요. 섞기가. 여러분들 이렇게 되면은 베르나르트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재행동해서 하나, 둘, 셋. 만약 안드리오 사정거리가 그린실이 만약 여기서 자리를 비키게 되면 안드리오를 잡아버릴 수 있거든요, 베르나르트가. 그래서 그린실이 일단은 비킬 수가 없겠는데, 피숑? 그린실이 지금 오오오 비켰어. 근데
ノーランを踏みにじる。
가나라즈 으 이러면 일단은 재행동 되고요. 이러면 여러분들 베르나르트가 일단 안드리오를 잡을 수 있거든요. 안드리오 잡을 수 있습니다. 근데 누굴 잡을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죠. 근데 긴토키가 그린실을 못 잡을 것 같은데 느낌이? 왜냐면 유니콘이니까. 거기다가 그 받는 피해량 플러스 이십 퍼센트 그, 어, 어, 각성기 안 썼구나. 그건 없지만 그래도 받는 피해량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가 있네요. 아, 근데 어차피 호의를 하는구나. 그러면 베르나르트가 안드리오를 잡고 그 다음에 긴토키가 크리스티아네를 마무리? 아, 근데 그렇게 되면은 긴토키는 무조건 죽는 거여가지고 어떻게 할지는 좀 지켜봐야겠네요. 근데 베르나르트는 단단해가지고 한 방에는 안 죽을 거거든요? 한 방에는 안 죽을 거여서 그래도 안드리오 잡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나였으면 잡았다. 나였으면 급발진의 송기사. 제가 또 급발진의 아이콘 아닙니까? 급발진으로 일단 들어가서 잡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이 들어요. 일단 들어가서 잡고 나서 생각하자. 약간 이런 느낌. 왜냐면 만약 들어가서요 얘를 잡아 여기서. 그리고 그냥 긴토키가 와가지고 여기서 때려서 크리스티아네를 잡아. 아, 그냥 크리스티아네를 일단은 먼저 도키아가레.
亀に泥を塗るわけには。
이거 이러면 재행동 되는데? 아, 이거 뭔가 음... 베르나르트를 살리기 위한 그거였던 것 같아요. 만약 베르나르트가 아, 근데 아닌데? 그냥 안드리오를 먼저 잡았으면 됐잖아.
모르겠습니다. 뭔 생각인지 모르겠어. 내가 모르는 뭔가 있나봐. 베르나르트가 그냥 먼저 들어와서, 아, 못 들어오나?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여기를 한 칸으로 계산했어. 하나, 둘, 네 개, 다섯, 여섯, 여덟, 하나, 둘, 셋. 아, 여러분들 저분은, 아니 잠깐만, 근데 밑으로는 못 가나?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아, 여러분들, 아, 안드리오가 안 닿았어요. 안 닿는 거를 왜 계속 가야 된다고 말을 해가지고 어, 정말 문제가 많습니다. 거짓말의 아이콘이었어요. 거짓말의 아이콘. 닿지도 않는데 계속 가야 된다 했대요. 아, 안드리오가 그게 부활이 그거더라고요. 여기 지금 이게 징표 표시를 했잖아요. 너는 내 친구. 약간 이 징표를 부여된 대상이랑 주위 세 칸 내에 있어야지 부활이 있더라고요. 근데 아까 크리스찬은 여기 있어가지고 어차피 부활을 안 하는 거였는데, 근데 애시당초에
帝国に逆らう者は必ず。
세다. 사거리가 어차피 안 닿아가지고 어차피 안 되는 거였어요. 제가, 제가 멍청했습니다. 와, 근데 스탯 엄청 높다. 이거 설마 유격사 스탯은 아니겠죠? 패, 패자겠지? 이 정도는 파란색이, 아니 초록색이 다 들어온 거 보니까. 베르나르트가 누굴 잡아야 될까요? 근데 이 안드리오라는 캐릭터가 그 뭐냐, 각성기로 킬을 못하면은 재행동인 걸로 알고 있긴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안드리오를 잡는 게 낫지 않을까요? 베르나르트가 설마 이걸 못 잡겠어? 못 잡을 것 같기도 해. 성벽에 왜 이렇게 피가 높아? 아, 왜 이렇게 방어력이 왜 이렇게 높습니까? 방어력도 높고 받는 피해량 감소도 있어. 아니, 할배형! 할배형 보여주나요? 아마 이걸로 갈 것 같거든요? 역시 새로운 에스피 스킬로 갖고 잡을 수 있을까요, 할배형? 안드리오 잡을 수 있나요? 사사키 라그나로크 끼고 있거든요. 라그나로크를 끼고 있는 우리 할배의 힘을 유격사면 근데 라그나로크가 안 터질 텐데 터지는지 안 터지는지도 일단 봐야겠네요. 아, 그냥 얘는 못 잡는다. 얘는 못 잡는다라고 판단한 것 같아요.
父上、失望させてしまいました。
오, 널널하게 잡았어요 일단은. 오! 여러분 이거 친구가 킬을 해도 안드리오가 재행동을 하네요? 아, 친구를 잘 사귀어야 된다.
잠깐만, 근데 안드리오는 안 다는데? 여러분, 기병이 두 칸, 세 칸이지, 아니, 이게 뭐지? 성벽하고 물이 세 칸이잖아요? 세 칸? 그렇기 때문에 제 행동을 써도 안 닿는 것 같았죠. 한 칸 한 다음에 여기 갈 수가 없어서. 할배 역시 딜도 세네요. 딜도 세고 방어력도 센 우리의 할배. 일단 얘가 제가 알기로는 이 징표가 있으면은 호위무시가 되거든요. 각성기 공격이. 그런데 어차피 부활은 있고 때리고 그 다음에 재행동 터지고, 근데 할배를 때리기는 부담스러울 것 같은데 어떻게 될까요? 할배가 이제 아닌가? 여러분들 베르나르트 젊어졌어요. 칼 모양이랑 방패가 이게 그거예요. 얘가, 얘가 너 오늘부터 내 친구다. 그래가지고 능력치 십오 퍼센트를 걸어줍니다. 능력치 십오 퍼센트. 아, 여러분들 생각해보니까 베르나르트 능력치가 왜 이렇게 높나 했는데 안드리오가 능력치 십오 퍼센트를 증가시켜줘가지고 이게 증가를 한 거군요. 생각해보니까 왜 이렇게 높나 했어 솔직히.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이게 친구를 이렇게 친구를 이렇게 선언을 했잖아요. 근데 친구가 죽으면은 이렇게 칼로 바뀌어요. 칼. 이 칼이 제가 알기로는 이동에 영향을 받지 않아. 그래서 지금 야전요가잖아요, 얘는. 근데 얘는 아직 친구가 죽지 않았기 때문에 기마잖아, 기마. 그리고 전투할 때 선제 공격으로 합니다. 그 다음에 방어력을 삼십 퍼센트 무시하는 걸로 알아요. 어마어마하죠? 그래서 아마 이거 일 컷은 무조건 날 거예요.
ふん、無駄なあがきだ。
오오.
か
일 컷은 널널하게 났는데, 근데 이제 호위무시 공격은 안 되는 걸로 알거든요?
きません。
호위무시 공격은 안 되고 이제 평타입니다. 평타. 근데 평타여도 선제 공격이다. 평타여도 선제 공격인데, 오!
帝国に逆らう者は必ず撃つ。
가나라즈! 아니, 아니 리나?
ふん、無駄なあがき。
선제 공격이기 때문에?
勝てるはずなのに。
와, 이거 아주 미틴 캐릭터네요. 여러분들 아주 저 녀석 미틴 캐릭터가 아닐까요?
ふん、無駄なあがきだ。
이거 잡으면은 제가 알기로는 제이동 세 칸이거든요?
帝国 に逆らう者は必ず撃つ。
제이동 세 칸이고 쿨 타임 초기화입니다.
結局は
제이동 세 칸, 그 다음에 쿨 타임 초기화.
散ってしまうのです。
개사기 아닙니까? 야, 쿨 타임 초기화는 좀 선 넘었지. 이러면은 이제 다음 턴에 어, 이러면 젤다가 얘를 일단 못 때리니까. 와, 캐릭터 하나, 캐릭터 두 명이서 지금 전장을 지배하고 있어요. 되든 안 되든
ゼルダは刃を手に踊り、 運命をたどる。
젤다가 일단은 버프라도 지워야 되지 않을까요? 아니면 그냥 재행동 금지를 걸려나? 근데 이거 모든 디버프 면역인 것 같은데? 그래서 그냥 각성기로 한 방에는 못 잡는 걸로 알아요.
ゼ ル ダは刃を手に踊り、運命をたど る。
젤다가 한 방에는 못 잡는 걸로 알아. 역시 여러분 이것이 할배입니다. 할배 단단해요. 근데 지금 할배가 상태가 좀 안 좋아졌어요. 다시 초절. 근데 이쪽 안드리오가 너무 멀리 있어가지고 도망가려다 보니까 너무 멀리 있어서 지금 합류는 못한 상황이어서 이 젤다는 곧 있으면 죽겠네요. 이게 그리고 베르나르트 오라 때문에 젤다의 능력치가 많이 감소된 상황이죠. 젤다가 베르나르트를 못 뚫어요. 이거는 근데 젤다부터, 젤다부터 움직여야 되지 않을까요? 어차피 여기 지금 구슬 없는 것 같은데? 아, 있다. 구슬이 있으니까, 어, 구슬이 있으니까 그냥 얘부터 먼저 움직이고 그 다음에 때리면서 또 구슬 먹고 부활을 얻는 게 나을 것 같네요.
ゼルダは刃を手に踊り、運命をたどる。
그죠? 아니네? 아닌가봐요. 아닌가봐. 아, 근데 얘가 너무 피가 없는데 지금? 오, 근데 친구로 지정돼 있으면은 친구로 지정돼 있으면은 생명 이십 퍼센트를 회복시켜주나봐요. 맞나? 여러분 캐릭터가 저도 최근 캐릭터들은 잘 몰라가지고 십오 퍼센트 회복시켜주네요. 십오 퍼센트. 아니 힐러 역할도 하네요. 근데 공격력 감소가 걸렸지만은 베르나르트 앞에는 다 필요 없다.
失敗しただ。
주는 피해량 감소였네요. 오! 할배! 오! 오, 야, 왜 피가 다 차? 아, 여러분들, 친구가 킬을 하면 피가 다 차네요? 뭐, 이딴 캐릭이 다 있죠? 친구가 킬을 하면 <laughs> 피가 다 차는디? 뭐, 이, 뭐, 이런, 오잉? 여러분, 이 캐릭 좀 선을 넘은 것 같아요. 친구가 킬을 하면은 피도 다 차고, 그 다음에 재행동까지 돼. 피 다 차는 거는 좀 그렇다. 이거 무조건 죽은 거 아닌가? 아, 근데 이게 선제 공격이어서 아직 모르겠다. 일단 베르나르트가 달라붙고, 달라붙고, 그 다음에 각성기로 한번 때려야 할 것 같은데? 각성기로 한번 때리고, 아, 어떻게 하려나? 아, 그냥 때리질 않네요. 어차피 이쪽 아직 그 호위무시 공격은 할 수 없거든요? 지금 투창밖에 없습니다. 근데 베르나르트가 또 성벽에 있어가지고 아무리 안드리오가 사기라고 해도 우리 베르나르트의 성벽 베르나르트는 못 뚫을 것 같은데요.
ふん、無駄なあがきだ。
아, 역시 안되죠. 우리 할배. 이렇게 되면은 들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 같아요. 이거 원거리 공격. 이, 이, 이거, 이거, 이거. 근데 뭐 기절 걸어도 되지 않았을까? 뭐 그냥 죽이는 거야? 아, 죽여가지고 여러분들, 어잉?
抜け、できません。
야, 아까 그냥 안드리오 잡았어도 됐겠네. 그냥 잡히잖아. 야, 풀피도 아니었는데 잡혔는데?